만들 수 있다. 자, 만들어보죠. 달걀 2개 있고, 밀 하나 둘 셋 3개 있고, 양동이 많이 필요하겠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고 둘 셋 이렇게 만들고요. 물은 여기다 붓고, 그리고 감자를 캡니다. 감자 많이 나온다 진짜. 근데 감자 많이 캘수록 좋으니까. 일단 양동이 하고, 우유를 얻는 법 모르시는 분들 모르시는 분들 모르실 텐데, 우유 있잖아요. 우유 그냥 이렇게 클릭하시면 돼요. 톡, 톡, 톡. 우유 나와요. 그러면 설탕. 설탕은 사탕 소스를 여기다 놓으면 설탕으로 만들어지고요. 네, 그리고 밀 3개 놓고, 우유 여기다 놓고, 달걀 여기다 놓고, 설탕 여기 2개였나? 케이크, 케이크. The cake is lie. The cake is a lie. 케이크 기념으로 소들한테 여기 기부하죠. 톡톡톡. 케이크는 저렇게 이렇게 클릭해서 먹을 수 있어요. 너희들 이거 사랑 좀 많이 하렴. 나는 위로 올라갈게 얘들아. 아니 좀 비켜줄래? 이렇게 올라가고 한번 이걸 경험치 이걸 해야 되는데, 경험치래 1번. 그럼 한번 자고요. 철은 진짜 많이 캤다. 철은 진짜 많이 캤고, 한번 자고. 잠깐만, 5시 50분이네 벌써. 벌써 50분이네요. 아, 어떡하지? 그냥 딱 지금 좀 끝내자. 이제 한번 끝내자. 네, 그래서 좀 끝낼게요. 오늘은 시청자가 한 분도 안 오셨네. 아, 좀 실망은 아니지. 실망은 아니구나. 내가 방송을 재밌게 안 한 것도 있고, 아니면 뭐 그런 거 내 잘못도 있겠지. 근데 시청자가 안 왔다고 뭐 난 슬퍼할 게 없지. 맞아, 맞아. 이렇게 주눅 들면 안 돼. 응? 그러니까 나는 그 도전과제 한 번만 달성하자. 얘 스켈레톤. 잠깐만, 얘 스켈레톤 어디 갔어? 아, 스켈레톤 죽여야 되는데. 어떡하지? 아이고, 아야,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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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스켈레톤 어디 갔어? 스켈레톤 다 죽은 거야? 설마? 그 많던 스켈레톤? 아, 스켈레톤 어떻게 도전과제 달성하지? 스켈레톤 도전과제 달성하는 법을 한번 알아볼까?
도전과제. 도전과제. 이거 아닌데, 이거. 마인크래프트 도전과제 공략. 여기 있다. 아, 다들 이렇게 하시네. 맞네. 아, 이렇게 해야 되네요. 나중에 하죠, 스켈레톤은. 자, 그럼 여기서 끝마치도록 할게요. 네. 뭐 오늘 성과는 많이 있네. 여기, 잠깐, 좀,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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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너희들 여기 좀 가봐. 1번. 아이, 너희들 좀 가봐. 오늘 성과 있었네요. 네. 네, 그러면 오늘, 잠깐, 아, 꼈어. 오늘 여기서 끝내도록 할게요. 여기 성과가 뭐냐면, 여기 소들도 엄청 많아, 지금. 소들 보세요, 소들. 네, 소들 보시면 알겠죠? 아시겠죠? 사랑하는 사람들 없나? 됐다. 벌써 사랑하는 사람도 있네. 됐다. 아기 많이 나와라. 밀이 많이 필요하네. 그러면 이것만 좀 더 넓히고 가죠. 이것만 조금만 넓히고 갈까? 2번 놓고 3번 놓고 이것만 조금만 넓히자. 좀만 넓히자, 조금만. 미쳤나봐, 이씨. 미쳤나봐. creeper 저리가. 됐다. 됐다. 여기로 삽으로 좀 넓힐까요? 좀만 넓히자. 여기를 많이 넓히고, 많이는 좀 그렇다. 좀 넓히고 한 이 정도? 밀만 잠깐 이렇게 밀이 좀 필요할 테니까 한 이 정도, 이 정도만? 이제 끊어야 되는데, 꺼야 되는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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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3번. 자, 됐다. 한 이 정도만 하자. 그리고 여기 중간에 물, 중간에 물 하고 토도도도 토도 토 토 토도 토 토 토도 토 토 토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토도도도도도도도도도도 토도도도도 도도도 이거 다 딸겠다 이거. 토도도도도 토도도도 토 여기다가도 좀 물 좀 할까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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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됐다. 사라졌다. 한 이 정도만 하자. 이 정도만 하고, 하나, 둘, 셋, 넷, 다, 열, 이렇게 하고, 여기만 이렇게 잠깐 하고, 쪼기도 저기 씨앗 많았어. 씨앗 엄청 많아. 그럼 잠깐 밀 말고. 이 정도만? 이 정도만 하고, 목소리가 약간 작으시나 혹시? 약간 목소리가 잘 안 들리실 수도 있으니까 좀 크게 크게 말해야겠다. 자, 여기 씨앗 끊고, 씨앗 심고, 자, 이렇게 하고, 자, 여기 캐노가 여기 좀 감자를 좀 이거 좀 바꾸자. 자, 이렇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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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괭이 만들고, 그 전에 철 좀 넣고, 철 좀 이렇게 하고, 괭이를 좀 넣고, 괭이를 좀 만들고, 이렇게 하고, 괭이 만들고, 괭이 만들었으니까 땅을 캐고, 땅 캐고, 땅 깨고, 땅 캐자, 땅 깨자, 빨리 깨자, 빨리 깨고. 아, 그냥 큰 소리를 하지 말자. 나는 좀 나긋나긋한 목소리가 좋으니까. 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이렇게 밀 농사는 나중에 하고, 이렇게 저기 저 정도면 충분해. 밀 농사는 나중에 하는 게 아니라 저 이 정도면 충분하고, 감자도 이 정도면 충분하니까 뭐. 네. 여기서 더 불릴 생각은 없지 아직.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 딱 두 개 해놓고, 마지막으로 뭐랄까, 자, 톡톡톡톡. 자, 여기서 자, 가겠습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자, 내일 또 방송 있어요. 내일 또. 네, 갈게요.